결국 오고야 말았다. 영상 제작 기준 약 두 시간 전, 띵조를 기다리는 많은 띵붕이들을 환호하게 할 만한 소식이 찾아왔다. 그것은 바로 CBT 정식 오픈 일정이다. 이것은 확실한 오피셜로 나온 것이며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정식으로 오픈한다고 한다. 대체 CBT 언제 나오나 학수고대하던 많은 띵붕이들은 감격을 금할 수 없겠지. 봐라, 난 벌써 바지가 흥건하게 젖었다. 자, 그럼 CBT에 참가하고 싶은 사람들이라면 어서 빨리 CBT 모집에 신청을 해야겠지. CBT 테스트 모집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칠일 오후 일곱 시에 종료된다고 하니 앞으로 삼 일 남았다. 빨리 신청하러 가라. 필자도 지금 여러 이벤트에 참가 중이고 하루라도 빨리 당첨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CBT에 당첨되지 않으면 어쩌나 하고 매일같이 불안에 떨고 있다. 이거 CBT에 당첨 안되면 만들고 싶은 영상을 마음대로 못 만들게 되는데 제발 쿠로게임즈님 부디 이 어린 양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제발요, 진짜 저 이거 사활이 걸린 문제란 말입니다. 뭐 솔직히 말해서 영상은 뒷전이고 게임 플레이를 해보고 싶은 게 구십 퍼센트지만 부가적으로 영상도 만들 수 있으면 일석이조 아니겠어. 자, 그럼 부디 CBT에 많은 사람들이 당첨되길 기원하며 영상이 유익했거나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박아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